이번엔 절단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이거는 경량 철골 하실 분들은 뭐 굳이 안 배우셔도 되는데 배워놓으면 써먹을 때가 많거든요. 보시면 예, 절단기 이제 여기가 손잡이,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거 있죠. 절단기는 모든 선은 빨간색은 무조건 엘피지가 연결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엘피지는 요 노브 있죠. 이거를 연결해서 조여줄 때, 조여줄 때는 항상 왼쪽이에요. 왼쪽으로 돌아가야 돼요. 그리고 산소는 위에 거 파란색이 산소, 산소인데 산소는 결합할 때 오른쪽. 대부분 다 볼트는 오른쪽으로 결합을 하잖아요. 근데 엘피지만은 왼쪽으로 결합을 해요. 그래서 엘피지는 빨간색으로 밑에, 산소는 파란색으로 위에, 이렇게 결합을 시키면 되고요. 음, 그리고 이거는 엘피지 연결하는 거 보시면 소리가 날 거예요. 엘피지 나오는 소리가. 그리고 이거는 산소. 그리고 이 위에 거는 산소인데 고압. 쇠가 달궈졌을 때 이거를 열어주면은 그 달궈진 쇠를 얘가 불거든요. 세게 고압으로. 그래서, 어, 쇠를 가운데 절단하는 방식인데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 앞에 이게 절단 토치. 이 절단 토치가 이 앞에가 불 나오는 자리가 뭉개지지 않게 조심해서 쓰셔야 돼요. 여기가 뭉개져 버리면 용, 어, 절단 자체가 잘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수시로 청소도 하기도 하거든요, 이걸. 그래서 절단하는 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기본은 라이터, 그리고 엘피지를 아주 조금만 열고요. 불을 붙여요. 그리고 나서 철판, 모재에 살짝 갖다 대고, 음, 여기 산소 있죠? 산소 밑에 거 노브. 이거를 아주 조금만 열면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. 그리고 엘피지 조금 더 열고 저압으로 맞추고, 엘피지 좀 더 열고 저압으로 맞추고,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숙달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금방 이렇게 맞추겠죠.
요거 조작하는 방법은 그게 다예요. 엘피지 열고, 저압 열고, 철판이 달궈졌을 때 고압 열어서 불어내는 거. 그게 전부 다거든요. 근데 아까 안 보여드린 게 절단을 할 때 모재 두께에 따라서 엘피지하고 요 저압하고 여는 그 양이 달라요. 어, 그거는 이제 얇은 철판 자를 때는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 있죠. 얇은 철판 자를 때는 요 정도도 금방 날라고요. 한 이 밀리미터 정도는. 근데 한 뭐 팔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짜리를 날리겠다 그러면 좀 더 세게 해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 요 불빛, 불빛이 불꽃 안에 있는 속 불꽃, 그게 하늘색, 하늘색이 나야 절단이 잘 돼요. 너무 새파래지면 어, 모재가 녹아버리고 절단이 잘 안 되거든요. 이것도 배우는 거 금방 배워요. 하루에 모재 한 스무 개만 잘라보면 금방 배울 수 있는 거니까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. 지금 산소가 다 떨어져서 절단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딱 하나만 잘라볼게요. 지금 산소 그 소음 때문에 녹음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로 맞추시고요. 그 자리에 가만히 대고 있으면 그 자리가 빨갛게 돼요. 지금 산소가 떨어져서 빨리 모재가 달궈지지 않는데 산소가 충분하면 모재 달궈지는 건 금방이거든요. 오늘은 그냥 시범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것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모재가 잘라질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려면 고압 있죠? 고압. 고압을 살짝 열어보면 돼요. 아, 이제 달궈졌어요. 앞에 불꽃이 튀어나갔죠? 그러면 모재가 달궈진 거거든요. 한번 날려볼게요. 자, 고압을 열어요. 모재가 달궈졌으면 고압을 여는 거예요.
이 작업하실 때는 지금 공장 바닥이 지금 페인트 칠을 해놔서 지금 이 철판 때문에 지금 녹고 있는데, 이 작업하실 때는 밑에 부직포를 깔든지 아니면, 어, 밖에 콘크리트가 쳐져 있지 않은 곳, 땅바닥 있죠? 그런 데서 작업하시는 게 좋고, 어, 지금 뭐 보셨다시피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불 붙이고 밑에 있는 노브로 지금 보이는 이 상태로 맞추시고 이제 갖다 대서 모재를 달구는 거죠. 이것도 움직이는 이동 속도가 일정해야지 절단이 이쁘게 잘 돼요. 그래서 그거 연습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데, 자, 모재가 충분히 달궈졌는지 한번 고압을 한번 열어볼게요. 아직 좀 덜 달궈졌어요. 자, 이제 좀 된 것 같은데 고압을 한번 열어볼게요. 지금 보셨죠? 절단도 지금 하는 방식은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이것도 집에서 몇 번 연습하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이거는 어떻게 이 절, 저 두꺼운 철판이 절단은 되는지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은데 해보시면은 별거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절단하는 거 이거 보여드렸고, 절단은 더 이상 배울 것도 없어요. 조종 방법도 따로 있는 게 아니고, 간단하게 산소, 그리고 아까 절단했던 그 산소 절단 작업 보여드렸죠. 음, 보시면 여기 엘피지, 그리고 여기 산소라고 써 있죠. 어, 엘피지는 집에서 남자분들이라면 집에서 엘피지 가스, 가스레인지 쓸 때 요거 교체는 대부분 다 해보셨을 거고, 산소도 요 앞에 게이지가 달려있죠. 엘피지 게이지하고 산소 게이지는 꼭 있어야 돼요. 이게 없으면 작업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산소 게이지가 여기에 안 맞고 이게 또 여기에 안 맞아요. 그리고 씨오투 용접기에서도 씨오투 용접기 게이지는 따로 있고. 아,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것도 별거 없어요. 연결만 하고 열어주고 이것도 열어주고, 그리고 아까 제가 산소 절단하는 거 보여드렸던 거 그대로 작업만 하시면 되거든요. 이거 푸는 거는 시계 방향이 조이는 거, 시계 반대 방향이 푸는 거. 그리고, 어, 모재가 무지하게 두꺼운 걸 자르려면 여기 압력 조절기가 있어요. 이걸 오른쪽으로 돌리면 압이죠. 아까 제가, 어, 모재가 달궈졌을 때 고압을 열었잖아요. 그때처럼 이거를 압을 올려놓으면 두꺼운 모재도 압이 점점 세져서 두꺼운 모재도 자를 수가 있게 됐거든요. 그래서 집에서 간단한 거 하실 거는 그냥 중간에다 놓으시면 돼요. 이거는. 이제 여기 산소 게이지 양, 여기도 엘피지 게이지 양. 그래서 이것도 단순하니까 금방 아실 거고. 그래서 이게 아까 보여드린 그 산소하고 한 세트고요. 이 케이블 연결된 거랑 이게 한 세트. 예. 그것만 아시면 되고.